할렐루야. 네, 오늘은 우리가 레위기 말씀 이제 오 장에서 육 장 같이 살펴볼 텐데요. 제가 레위기 말씀을 볼 때마다 생각나는 그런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구에서 남전도의 형제님들하고 이제 성경 통독을 하자 도전을 했습니다. 성경 통독을 하자, 새해에 우리 성경 통독 한번 하시죠 해가지고 성경 통독을 진행을 했는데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해냈습니다. 우리 형제님들이 해냈어요. 이 육십육 권을 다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 연말에 모여가지고 아, 소감을 한번 말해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그런 얘기, 어떤 형제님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성경책은 마치 수학책하고 똑같대요. 왜요? 그랬더니 수학책 보면은 일 장, 이 장은 막 빡빡하잖아요. 교집합을 못 넘어가잖아요. 집합 부분에서 멈추듯이 성경에 보면 창세기와 레위기, 출애굽기까지는 가는데 레위기에서 포기했었다. 그래서 자기 그 성경은 앞쪽만 너덜너덜하지 뒤쪽은 깨끗하다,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성경책은 어떻습니까? 아, 저희가 레위기를 같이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벌써 오 장이 왔습니다. 오 장으로 왔고 그, 그 레위기에서도 이 제사법, 오늘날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이 제사법을 우리는 한 주 한 주 배워가야 되냐라는 생각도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레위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이렇게 깊고 깊은 또 말씀의 은혜가 있구나라는 것을 혼자, 혼자 은혜 받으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잘 집중하셔서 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제가 이천칠 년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도연과 송강호가 나왔던 그 영화 제목 혹시 아십니까? 네, 밀양이라는, 네, 아실 거예요. 그 밀양이라는 영화가 처음 개봉되었을 때 반기독교적인 영화다라고 해서 굉장히 논란이 됐었고 비난도 많이 받았던 영화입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은 한 번씩 질문할 때 질문을 받아요. 이 밀양에 대한 그 살인범, 유괴에서 납치해서 이제 살인한 그 살인범의 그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그 모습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 왔습니다. 어, 그 자식을 유괴범에게 잃은 한 여성, 이 이신애라는 여인인데 이분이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자식을 죽인 이 유괴범을 용서해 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면회를 갑니다. 그 교도소를 방문해서 그 사람을 딱 대면하는데 그 사람이 영화에서 딱 보면은 얼굴에서 막 광채가 나요. 살인범인데, 유괴범인데 너무 온화하고 평안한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 여주인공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참 편안해 보이신다 했더니 편안해 보이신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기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해주려고 왔다라고 얘기했더니 이 살인범이 아, 자기가 너무 감사하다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미안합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기가 이 감옥에 와가지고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가 눈물로 회개하고 자복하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라면서 그때부터 내 마음이 너무 평안해졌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용서해 주려 갔던 그 이신애라는 이 여성, 여인의 얼굴이 막 굳어져요. 굳어지고 오늘날로 얘기하면 동공이 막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면회가 끝나고 나오는 길에 그 이 여인이 이제 쓰러지는 장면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영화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영화가 전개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영화 보면서 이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보면은 도대체 이 유괴범의 태도가 뭐가 잘못됐길래 저렇게까지 이신애라는 여, 여, 여주인공이 망가지는 모습들, 또 교회를 어지럽히고 힘들게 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다, 이, 다시 이 장면을 봤어요. 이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보지 못했던 그런 장면들을 제가 볼 수 있었어요. 그는 이렇게 온화한 표정으로 미안합니다라고 사과도 해요. 그리고 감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하나님을 믿게 됐고 당신이 하나님을 믿게 돼서 참 음, 감사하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회개가 진정 어린 회개냐, 아, 진정으로 이 회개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냐라고 했었을 때에 아, 제가 오늘 성경의 관점으로 본다면 그는 용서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피해자에게는 진심 어린 용서를 구하지 않았다라고 보였습니다. 이 영화는 한국교회와 교인들의 이 회개, 이 죄사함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아, 날카롭게 꼬집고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은 없었는지 우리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만 회개하고 용서하면 끝이다. 이건 성경에 대한 오해이고 우리의 착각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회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용서로 끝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의 말씀은 하나님만이 아니라 우리가 피해를 가한 우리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고 정해진 배상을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 물론 오늘날의 이 구약의 제사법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영적인 의미와 또 정신은 여전히 오늘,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유효한 것을 우리는 아, 믿습니다. 자, 이러한 근거를 우리가 속건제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오늘 주제가 속건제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속건제가 무엇이고 이 속건제가 오늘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속건제라는 단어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영어 성경에서는 guilt offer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죄책감을 위한 이제 제사라는 거죠. 이 단어가 쓰인 한자가 이제 한자어잖아요. 속건제가. 이 속이 무슨 속이라고 보니까 속바치다라는 속이래요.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속바치다. 뜻이 무엇이냐면 죄를 면하기 위하여 돈을 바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은 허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그 허물을, 허물을 면하기 위해서, 죄를 면하기 위해서 돈을 바치는 제사가 속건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속건제는 레위기에 나오는 오 대 제사 중에 마지막 제사입니다. 자, 오 대 제사 첫 번째 무엇이었나요? 네, 번제. 두 번째, 소제, 화목제, 최근에 했잖아요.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개 오 대 제사라고 합니다. 이 마지막 제사인데 이 속건제로 번역한 히브리어 이 야, 아샴이라는 단어인데, 아샴. 이 아샴은 배상 또는 죄책을 의미합니다. 앞서 한자에 담겨져 있는 의미, 그리고 영어 성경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이 아샴이라는 단어에 다 담겨져 있어요. 자, 그러나 이 속건제는 다른 제사들과 구별되는 고유한, 고유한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목적이 무엇이냐면요, 배상과 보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건제를 배상제 또는 보상제라는 그 의미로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할 수 있다라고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속건제는 무엇을 위한 배상을 의미하는지 오늘 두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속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관계 회복을 위한 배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한 배상, 이것이 속건제라는 거예요. 우리 레위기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수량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수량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는 속건제의 사례가 세 가지 사례가 나옵니다. 이 첫 번째 사례가 무엇이었냐면요, 성물에 대해서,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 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 속건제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물은 코데시라는 단어로 쓰인 이 번역을 했는데요. 이 거룩한 것, 바쳐진 물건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거룩한 것, 바쳐진 물건. 자, 여기서 성물은 제사장에게 주어진 십일조, 제사장에게 주어진 그 서원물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범했을 때 이제 속건제를 드린다라고 합니다. 자, 부지중이라는 의미는 무의식 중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라는 뜻이 담겨져 있죠. 계획적이지 않고 고의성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잘못을 저질렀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죄인은 제사장에게 물질적 손해의 오분의 일을 더해가지고 원래 가치에 그러면 몇 퍼센트예요? 백이십 퍼센트. 이 백이십 퍼센트를 배상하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수량을 제물로 바쳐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제사장들이 지금 제사장들에게 배상을 하라라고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성물을 가지고 제사장들이 어떻게 해요? 그것을 먹고 쓰기도 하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범했기 때문에 그 제사장들에게 백이십 퍼센트를 갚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수량을 제물로 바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자, 이는 죄에 대한 이중적인 책임을 의미합니다. 즉 피해자인 인간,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모든 책임을, 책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속건제의 제물은 다른 제사와 다르게 한 가지 제물만 바치게 했어요. 어떤 제물이었습니까? 흠없는 수량. 자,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번제나 화목제에 보시면은 수량 외에도 다른 동물들을 허용을 합니다. 그리고 속죄제는 속건제하고 제사 형식이 너무나도 비슷해요. 근데 속건, 속죄제에서는 절대로 어리, 이 수량을 못 쓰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속죄제와 속건제를 분리를 시켜놨어요. 철저하게. 자, 그렇다면 왜 이처럼 한, 한 종류의 이 제물로만 제한한 거냐? 다른 제사하고 이것을 구별하기 위했다라는 거예요. 어, 자료를 찾아보니까 속건제의 제물을 숫양으로 제한한 이유를 이 배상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 배상이라는 거는 배상을 할 때 아까 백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해주듯이, 그러면 하나님께 배상을 해야 되냐면 일정한, 일정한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화폐의 가치를, 이 화폐의 가치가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숫양은 성소의 세겔 가치로 환산할 수 있었대요. 이 숫양은. 그리고 실제로 그 당시에 화폐의 역할을 했던 게 숫양이라고 합니다. 당시 숫양은 곧 교환 가치가 명확한 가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숫양으로 그렇게 속건제의 제물로 드리라고 했던 거죠. 자, 요약하면 이 제사가 하나님께 진 빚을 갚는 행위였기 때문에 빚 청산을 위한 객관적인 가치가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속죄제를 보시면은 가난하면은 깎아주잖아요. 근데 배상하는 데 있어서 깎아주는 게 없겠죠. 그래서 똑같은 동일한 그래서 당시에 화폐 가치를 지닌 이 숫양만이 속건 제사의 이 결제 수단으로 허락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어지는 본문은 속건제의 두 번째 사례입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자, 속건제 두 번째 사례는요, 여호와의 계명 중에 하나를 부지 중에 어겼을 때 그런 사례입니다. 자, 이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내가 그 죄를 지었는지 불확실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은 죄를 지었을 가능성이 있으나 확신할 수 없는 경우에 드렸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죄를 지었는지 모르지만 여호와의 계명을 어겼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죄책감, 그 죄책감이 죄책감을 느낄 때 그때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에는 배상할 규정이 없습니다. 뭐 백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누구에게 줘라 이런 규정은 없어요. 자, 왜 그렇습니까? 손해 대상이 불분명해요. 내가 누구에게 그렇게 했는지를 불분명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그 민감한 그 양심을 진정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으로 속, 죄를 속죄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드렸다라고 합니다. 이 고대 이스라엘의 사회에서는 하나님의 이 성물 또 여호와의 계명 이것을 침해하거나 어기는 것을 매우 치명적인 죄로 여겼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은 자신이 정확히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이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의 돌파구를 만들어준 거예요. 배상 없이 제물만 드림으로 그 양심의 평안을 얻도록 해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앞서 살펴본 이 두 사례는요, 하나님께 대한 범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범죄를 해결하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속건제의 규례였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를 위해 흠없는 숫양 한 마리 그리고 제사장에게 백이십 퍼센트의 배상을 명령하셨죠. 자, 오늘날 우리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그런 약속한 십일조, 서원, 아, 이, 이 부분을 우리가 너무 가볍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청년 시절에 청년부 때 한, 아, 저기 청년들 사이에서 보통 저희가 수련회 같은 데 가면 그 강사님이 막 도전을 하십니다. 집회 말미에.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릴 우리 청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그러거든요. 그러면 딱 눈치 보다가 일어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옆에서 막 일어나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에이 하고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laughs> 네, 그런 서원들. 그러니까 어떤 집사님, 그, 목, 목회자셨는데 어떻게 목회자가 되셨냐 물어봤더니 아유, 어머님이 서원을 해가지고 <laughs> 자기가 목회자가 됐대요. 근데 자기가 목회자의 소명을 받고 그 어머님한테 제가 소명을 받아서 하나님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네가 꼭 그 일을 하려고 하냐, 어머니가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laughs> 엄마가 나를 서원하셨지 않았냐고, 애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기도하지 않으셨냐고, 그렇게 오히려 설득해서 그렇게 신학교를 갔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의 그 서원, 하나님과의 그 약속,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저버리지는 않으셨는지요? 혹시 우리가 부지 중에 지은 죄 때문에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회개라는 그 자리를 통해 우리에게 회복이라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회개는요, 회복의 길을 열어주는 우리에게 주신 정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 평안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속건제는 그러면 무엇을 위한 배상이냐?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배상이었다면요, 두 번째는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배상이라는 겁니다. 어, 레위기 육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주고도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네, 속건제의 세 번째 사례는요, 이웃에 대한 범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웃의 재산, 맡긴 물건, 그리고 도둑질한 거, 또 착취한 거, 그것을 또 속이고 거짓 맹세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앞서 얘기했던 부지중에하고는 너무 반대의 상황이죠. 이것은 고의적이에요. 그리고 거짓 맹세까지 동반한 공개적인 죄입니다. 자, 이에 대한 배상 규정은 훔친 물건의 원래의 가치에다가 오분의 일 더해가지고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몇 프로예요? 백이십 퍼센트를 주라는 거예요. 자, 제물은 동일하게 흠없는 숫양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자, 이 숫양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숫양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그 내가 해를 끼친 사람에게는 백이십 퍼센트를 배상하라라는 겁니다. 자, 이 규정이 놀라운 점은요, 고의적이고 이 뻔뻔한 이 위증 같은 거잖아요. 거짓 맹세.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사를 통해 속죄가 허용됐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앞서 살펴본 제사에서는 보시면은 우리가 속죄제나 다른 제사들이 주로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속건제에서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했던 그 죄에 대해서 어, 이것을 진짜 니네들이 죄책감을 느끼고 자복하고 회개하면, 그리고 피해자에게 충분히 보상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이 책임이 동반되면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출애굽기 이십이 장의 배상에 대한 관한 법이 이미 있었죠. 이 배상에 관한 법에서 보시면은 근데 희한하게 그 얼마나 배상을 하냐면 갑절을 배상을 하라고요. 이백 퍼센트를 배상해 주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백이십 퍼센트로 배상을 하라고 하는데, 우리 출애굽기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네, 배상법에 대해서 다 이백 퍼센트로 배상을 하라고 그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속건제를 통해 회개하고 나온 사람에게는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배상액이 낮아집니다. 자, 이것은 범죄자의 자발적인 이 회개와 자복을 유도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이 돼요. 자, 오늘날도 우리 범죄를 하면 우리가 경찰서에 가가지고 자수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 형벌이 낮춰지듯이 하나님 앞에 먼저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배상해주겠다라는 마음으로 가면, 이게 내가 숨기고 있다가 들켰을 때는 이백 퍼센트를 배상을 해줘야 되는데 백이십 퍼센트로 낮아지게 해줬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이것에서 우리가 먼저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관계 회복의 원칙을 우리는 배울 수 있어요. 이 관계 회복의 원칙이 무엇이냐면 예배보다, 제사보다 화해가 먼저라는 거예요. 제사보다 화해, 이웃과의 관계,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이 화평을 누리기 원한다면 우리가 잘못을 저지른 이 이웃 관계를 먼저 바로 잡아야 된다, 그리고 배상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정신은 신약에서도 나타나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드릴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지금 명령을 합니까? 형제와 불화한 상태로 와가지고 드리는 예물을 받지 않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그런 경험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부부싸움하고 나서 예배 자리에 왔어요. 그대로 예배 드리러 오셨어요. 그때 어떻습니까? 막 찬양이 은혜로운 찬양인데 전혀 막 찬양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아, 여전히 마음은 막 그, 그 상황에, 그 다툼에 가 있죠. 하, 내가 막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설교 시간에 막 딴 생각, 딴 생각하기 일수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그 틀어진 관계 때문에 그 마음으로 나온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참여하기 전에 혹여나 우리 마음에 걸리는 그런 일들이 있다면 먼저 그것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자, 예배를 참여하거나 우리가 주의 만찬, 이 성찬에 참여할 때에 다툰 가족이나 성도들이 있다면 우리가 먼저 문자나 전화로라도 먼저 미안하다, 내 잘못이다라고 사과를 하는 이, 이것이 현대적인 속건제의 이 실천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레위기가 명령한 이 손해배상을 통한, 이 손해배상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 관계를 회복해가는 그런 신약적인 실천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 안에서 어쩔 수 없이 우리도 부지 중에 아니면 뭐 고의적으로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의 말실수나 뒷담화로 누군가의 평판이 손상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 경우는 단순히 개인적으로 사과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것으로는 부족해요. 왜? 속건제의 배상에 대한 책임을 그것은 지지 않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소문이 퍼진 그 공동체 안에서 공개적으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그 명예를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을 속건제의 오늘날의 적용으로 볼 수 있겠죠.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걸 통해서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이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회복해야 할 관계가 무엇입니까? 혹시 아직 해결되지 않은 그 갈등을 안고 이 자리에 예배 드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자, 주님은 그것을 먼저 해결하고 와서 은혜롭게 예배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의 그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자, 더 이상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서 우리가 방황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오늘 예배 후에 가장 먼저 할 일을 지금 결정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화해의 첫 걸음을 내디디시라는 거예요. 자, 진정한 관계 회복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 이 모두와 화목한 가운데 또 풍성한 은혜의 예배를 드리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레위기의 속건제는 우리의 죄가 사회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영적인 관계, 이 모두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속건제의 핵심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배상이라는 단어 기억하시죠? 배상. 그리고 속죄, 대속입니다. 대속. 배상과 대속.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속죄제, 속건제의 의미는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리적인 속죄, 즉 흠없는 이 수량이 죄인의, 죄인이 피, 에, 죄인이, 죄인이 받아야 할 이 죽음의 형벌을 대신해서 받는 것, 이것이 대리적인 속죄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 대한 배상이에요. 죄인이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백이십 퍼센트를 배상했듯이 우리가 수량 제물로 인해 죄로 인해 손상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에 대한 배상을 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해석은요, 대립되는 게 아니라 상호 보완이 되는 거예요. 대리적인 속죄의 요소는 모든 제사의 기반을 이루고 있습니다. 속건제를 다른 제사와 구별짓는 가장 독특한 요소가 바로 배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 완전한 속건제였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 고난의 종, 이 고난의 종의 죽음을 속건제물 아샴으로 묘사를 하는데요. 우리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고난의 종의 죽음을 속건제물로 지금 묘사하는 거예요. 신약의 복음서 저자들은요, 이 예수님의 고난과 이 죽음이 바로 이 예언의 완전한 성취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요, 번제, 화목제, 속죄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 진 영적인 빚을 완전히 청산하신 온전한 속건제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의 희생으로 우리의 모든 빚이 청산되었기에 더 이상 우리는 동물 제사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흠없는 어린 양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십자가에서 지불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대가를 치르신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우리의 책임을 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우리의 배상을 통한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고 그 평안과 기쁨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